오 번 볼게. 아, 오 번 굉장히 많이 나온다, 이거. 서술형에서도 많이 나오고. 잘 봐. 백 이하의 자연수가 있대. 음, 백 개네. 그때 이제 n 대신에 뭐 일 넣고 이 넣고 하겠지? 근데 얘네 둘을 다 모두 무리수로 만들래. 자, 이런 형태의 문제는 가장 좋은 게 뭐라고? 우리 흔히 얘기하자. 그냥 뭐, 뭐, 노가다 튄다고 얘기하는데 그냥, 어? 그냥 이렇게 해서 놓보는 거야. 이, 삼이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지? 모두 무리수가 되는 거. 둘 다 무리수 되나, n 대신 일 넣으면. N 대신 이 넣어볼까? 그 니들이 지금 안 하는 게 뭐냐면, 이런 누가 앞에서 누가 가르치거나 그러면 이렇게 행동을 하면 자기 것처럼 생각한단 말이야. 그게 문제라고. 내가 직접 넣어보고 내가 느껴야 이 문제에 대해서 아는데 그냥 쉽게 앉아서 어 그렇게 하는 거네 라고 들으니까 나중에 문제 풀 때 개판되는 거 알았어? 이 루트 육. 그지? 이런 게 아니네. 자, 한 삼 넣어볼까? 넣어봤냐고 이거. 루트 육, 삼. 이런 거 아니네. 모두 무리수가 된 게 이런 거죠. N 대신에 한 사를 넣어볼까? 루트 팔, 루트 뭐 십이 이렇게 되네. 그지? 이런 걸 얘기하네. 몇 개 더 넣어봐. 느껴야 되니까. N은 오면 뭐가 돼? 루트 십, 루트 십오. N은 육은 뭐가 돼? 이런 거네. 루트 하면 십이, 십팔. 그 다음에 N은 칠, 루트 이, 십사, 루트 이십일. 이래서 전체적으로 몇 번 넣어보면 알겠지만 모두 무리수가 되는 게 너무도 많지 않을까? 모두 무리수 되는 게 못 나가잖아, 이런 애들. 아, 더 해볼까? 팔을 넣어봐. 자, 팔이 십육. 요건 된다. 사. 이거 뭐가 돼? 오케이. 삼, 팔, 이십사. 그죠? 얘네들 아니죠? 얘는 구를 넣어볼까? 구, 이, 십팔, 구, 삼, 이십칠. 얘네들은 뭐야? 요런 애들 얘기하지. 다시 한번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모두 무리수가 되는 애가 너무도 많다고. 근데 봐봐. 자, 루트 이엔입니다. n이 이를 책임지고 자기도 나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결국 이란 얘기야. n이 이를 책임지고 자기도 나가고 쭉쭉쭉 가다 보면 n은 뭐가 돼? 이를 책임지고 음, 백 이하니까 칠의 제곱 있다. 그지? 맞잖아. 칠, 칠, 사십구 곱하기 이 하면 구십팔이니까. 얘네들은 다 어떻게 되니? 여기 들어가면? 다 뭐야? 무리수가 안 되지? 이해감?
얘네들은 무리수가 안 되잖아. 얘네들은 뭐 빼는 거잖아. 아하, 무슨 얘기 하시나요? 모두 무리수 되는 애가 너무도 많아서 백 개에서 모두 무리수가 되지 않는 애를 빼주는 게 더 편하단 말이야. 이해감? 봐봐. 얘 봐. 봐. 이를 집어넣어봐. 유리수 되지. 자연수니까. 얘, 얘, 사, 이, 팔로 봐. n 대신 팔로 봐. 음흠, 나오잖아. 얘는 모두 무리수 제외지? 그리고 봐봐. 한 번 더 할까? 루트 삼 엔. 자, 여기서 n이 삼을 책임지고 자기가 나가면 되죠. 삼, 삼. n이 삼을 책임지고 자기도 나가면 되지. 삼은 책임져야 돼. 그럼 예를 들어서 n이 뭐 삼, n이 뭐야? 사, 삼, 십이 이런 거란 말이야. 걔네들은 전부 다 그래서 뭐야? n이 뭐야? 백보다 작은 거니까 백까지니까 그지? 삼 곱하기 음, 오의 제곱하면 되겠다. 왜? 육, 육이 삼십육 하면 삼십육 곱하기 삼 하면 백을 넘어서니까 여기까지거든? 그럼 여기서 나오는 여기 일곱 개지. 이거 일곱 개지? 일의 제곱, 이의 제곱해서 일곱 개. 자, 일의 제곱, 이거 다섯 개지? 요 일곱 개하고 요 다섯 개를 뭐라고요? 유리수를 만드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모두 무리수를 만드는 거에서 빼주면 되죠. 그 뭐가 돼, 얘가? 팔십팔 개가 모두 무리수를 만들어주는 거야. 이해감? 예를 들어서 백 같은 거는 봐. 백, 이백, 삼백 둘 다 무리수잖아. 구십구 넣어봐. 이 곱하기 구십구, 삼 곱하기 구십구 못 나오잖아. 그죠? 이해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푼다고? 다시 한번. 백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루트 이 엔, 루트 삼 엔이 모두 무리수를, 무리수가 되는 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일서부터 백까지를 넣어보는데, 아하, 모두 무리수를 되는 수가 너무도 많다고 해보면, 나중에 해보면. 그래서 뭐라고? 야, 그럼 뭐야? 무리수가 안 되는 거 빼주면 되잖아. 어느 하나라도, 그지? 무리수가 안 되는 거 빼주면 되잖아. 그럼 무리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무리수가 안 되는 거 빼주면, 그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뭐야? 이런 거 빼줘야 되잖아. 왜? 이거, 야, 이게 사로 나오는 게 뭐야? 루트 십육이 되죠? 루트 십육이 있었어. n이 이에다가, 뭐, 뭐, 십육 하면 뭐가 될까? 어, 사, 뭐, 이는 사, 이, 팔, 이의 삼승. 오케이, 이런 식으로. 팔, 이, 십육. 그죠? n 대신에 십육을 넣으면 얘가 나왔던 거잖아. 그지? 그런 식으로 해서 정리가 되더라. 그지? 십육 하면 뭐야? 요, 요게 뭐, 이, 이 곱하기 뭐죠? 어, 이의 삼승? 뭐, 요거다, 요거, 요거는 뭐, 그지? 이, 팔이 십육 하면 이렇게 사가 되잖아. 이렇게. 그런 건 뭐라고? 제외하면 되잖아. 이런 애들을. 그래서 그런 애를 다 제외하면, 열두 개를 제외하면 팔십팔 개의 수가 나온단 말이야. 이해감? 어려워. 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